네, 안녕하세요. 저는 녹색당 비례대표 일 번 어, 이유진입니다. 저는 지금 고리 핵발전소 앞에 있습니다. 이 어, 핵발전소에서 고리 원전 일 호기에서 한 달 전에 후쿠시마와 같은 상황이 십이 분이나 지속되었습니다. 만약 그 상황이 악화되었다면 우리나라 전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심각하게 위래, 어, 위협하는 재앙이 초래되었을 것입니다. 녹색당은 지금 우리나라가 핵발전소 중심의 정책을 가는 것에 대해서 강력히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녹색당이 국회로 가게 되면은 가장 먼저, 어, 수명을 연장해서 운영하고 있는 사고뭉치 고리 핵발전소 일 호기를 폐쇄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더불어서 영, 영덕과 삼척에 진행 중인 신규 핵발전소를, 어, 건설되지 않도록 하는 방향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녹색당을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어, 탈핵을 위한 비전 녹색당이 제시하겠습니다. 탈핵 법안 이공삼공을 마련하고 우리의 식탁을 방사능으로부터 지키기 위한 노력들을 녹색당이 하겠습니다. 핵발전소 없는 안전한 세상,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핵 쓰레기를 물려, 물려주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지지가 필요합니다. 녹색당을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